용이 운세의 정점에 올랐다. 2024년 용띠 총운부터 나이대별 운세 장성살 활용법까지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희망나무 TV 이다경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이 띠별 운세 영상마다 등장하고 있었죠. 오늘은 이 운세 그래프의 정점에 올라가 있는 용띠분들 차례입니다. 게다가 올해는 용과 용이 만났죠. 용띠분들이 갑진년에 푸른 용을 만나서 장성살이라는 기운을 만들어냅니다. 이 장성살은 장수장자의 별성을 쓰는 만큼 말 그대로 무리의 우두머리나 장군을 상징하고요. 아주 강한 기운을 나타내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24년도에 용띠분들은 무리나 조직에서 이렇게 중심에 있게 되거나 우두머리 역할, 결정권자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장군들을 보면 어떤가요? 온몸으로 상황에 맞서거나 책임도 지고 감당할 일도 많고요. 일이 잘 풀리든 안 풀리든 그 결과도 다 내가 짊어져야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운세의 정점에 이르렀다고 해서 모든 일이 다 술술 풀린다기보다는 반용 반길로 좋은 일과 나쁜 일이 서로 교차하는 그런 형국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그러다 보니 용띠분들에게 공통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건강을 먼저 챙기시라는 겁니다. 반용반기운이 계속되다가 결국엔 잘 풀린다고 해도 그 과정이 조금은 힘들잖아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래서 일이 잘 될 때는 과로하게 되고요. 또 일이 안 풀릴 때는 내가 막 나서서 무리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 너무 그러지는 마시라고 말씀드립니다. 2024년이 날삼재이기도 하고요. 이 운이 다 지나고 나서 내리막 운으로 향하게 되었을 때 병원 신세 지지 않게 적당한 선을 지키면서 내 건강도 잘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중간중간 휴식도 취하고 주말 하루는 좀 이렇게 탁 늦잠을 자고 그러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나이대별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1952년 임진생 분들입니다. 73세 되는 임진생 분들은요, 흑룡답게 내 주장도 강하고 자존심도 센 분들이 많이 계신 편인데요. 하지만 올해는 임진년생 분들의 경우 동서남북 중앙까지 오방이 전부 닫혀서 장독대 이렇게 갇힌 것 같은 형국입니다. 그러다 보니 올해는 가족뿐만 아니라 가까이 사는 이웃이라든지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족들한테 평소에 고마움의 표현 많이 하시고요. 주변인들에게도 부드럽게 대하시는 것이 결국 나에게도 좋은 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운이 너무 강하게 들어오면 건강도 잘 돌봐야 하니까요. 2024년 한 해는 여러 욕심들을 내려놓고 휴식하시면서 내 자신의 건강과 가족의 화합을 돌보는 것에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1964년 갑진생 분들입니다. 61세 환갑을 맞이하는 갑진생 분들은요, 용띠 중에서도 가장 강한 힘을 가진 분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갑목이 진토에 뿌리를 내린 모습인데요. 진토가 촉촉하게 젖은 땅이거든요. 그래서 큰 나무가 더 잘 뿌리 내리고 강해지겠죠. 하지만 너무 딱딱하면 부러지듯이 갑진생이 갑진년을 맞아서 내 기운이 강해지는 면도 있지만 주의해야 할 점들도 생깁니다. 사고수가 좀 있을 수 있어서 너무 멀리 가는 여행이라든지 무리해서 막 등산이나 힘든 운동을 한다든지 이런 건 좀 피하시는 게 좋겠고요. 문서가 오가는 일이나 매매를 하실 때에도 기존에 가진 것을 파는 운은 좋지만 새로운 것을 사들이는 것은 2025년으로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이미 하던 일이나 사업이 있으신 분들은 더 열심히 하신다든지 가게를 확장한다든지 규모를 더 크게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운도 있습니다. 다음은 1976년 병진생 분들입니다. 49세 병진생 분들은 2024년에 아홉수와 날삼재가 같이 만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힘든 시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드실 수 있는데 그런 우려와는 달리 한 해 잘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도 잘 풀리고 직장에서도 중요한 업무나 큰 프로젝트를 새롭게 맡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렇게 능력을 인정받아서 해외 출장이나 파견 근무를 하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자, 부서를 이동한다든지 이직을 할 때는 더 좋은 위치로 올라가게 되니까 이럴 때 같은 직장 동료끼리의 인간관계 측면에서는 좀 더 부드럽고 겸손하게 처세하시는 게 뒤탈이 없을 듯합니다. 다음은 1988년 무진생분들입니다. 37세 되는 무진생분들은요, 갑진년에 10년마다 들어오는 대운인 성주운이라는 것이 함께 들어오는 시기인데요. 이 성주운을 잘 받아야 앞으로의 10년을 복받으며 살 수 있게 됩니다. 사실 무진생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비교적 무탈하지만 남성분들의 경우 악삼재에 해당되기 때문에 모든 일을 신중히 처리하시라고 말씀드리고요. 원하는 바도 순조롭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스트레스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런 운에는 기존에 하던 일에 집중해서 더 잘 해보려고 하는 것이 좋고요. 새로운 일은 나중으로 미루시는 게 좋습니다. 무리해서 사업을 확장하거나 창업, 이직, 이사 등을 피하고 조심조심 돌다리도 두드려보며 걷는다는 마음가짐으로 지내시면 2024년을 무탈하게 잘 보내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24년 한 해를 체력을 비축하는 장군처럼 나중을 준비하는 시기로 삼는다면 2025년 을사년에 더 좋은 운을 맞이할 수 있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2000년 경진생 분들입니다. 20대 중반에 들어서는 경진생 분들이죠. 2024년이 날삼재에 해당이 되지만 삼재의 영향이 적어서 별 탈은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연애를 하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내 기운이 강해지면 상대를 좀 업신여기거나 자존심 상하게 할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꼭 내 연인뿐만 아니라 친구들끼리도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항상 배려하는 마음으로 조금 부드럽고 내 것을 조금 내주면서 처신하는 게 탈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는요. 뭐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열심히 하시는 건 결과가 좋은데요. 새로 창업을 한다든지 이직을 하는 것은 득보다 실이 많을 수 있겠으니 지금 자리에서 그 자리를 더욱 굳건히 하는 2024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용만난 용띠분들의 2024년 운세를 살펴봤는데요. 기운이 너무 강해지다 보니까 사업이 번창한다든지 하는 좋은 점도 있지만 주의해야 할 부분도 많이 생기겠죠. 뭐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하셔야 실속을 챙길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셔서 건강과 행복을 모두 잡는 한 해 보내십시오. 희망나무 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희망나무 TV가 2024년도 풍수달력을 만들어서 소개해드립니다. 2024년 갑진년 풍수달력의 특별한 점은요. 첫 번째, 갑진년에 이사를 해야 하는데 절대로 가면 안 되는 방향은 어디인지, 반대로 좋은 방향은 어디인지 보기 쉽게 표시해 두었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인간관계를 할 때 궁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남녀 간의 궁합뿐만 아니라 나와 파트너가 될 사람이나 직원을 채용할 때 나와 궁합이 잘 맞는지 쉽게 볼 수 있도록 요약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세 번째, 내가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날을 정해야 할 때 사업상 중요한 미팅이 있거나 병원 수술 날짜, 자격증 시험 접수 일자 등등 나에게 좋은 기운을 주는 날과 나쁜 기운이 있는 날짜를 나이별로 보기 쉽게 표시해서 일진표를 올려드렸습니다. 네 번째, 우리가 이사를 하게 되면 어떤 날 가야 하는지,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분은 부자 되는 날, 승진이나 수험생이 있는 집은 공부운이 있는 날, 나이 드신 분이나 몸이 불편한 분이 계시는 집은 평안함을 주는 날, 이렇게 날을 가려서 이사할 수 있게 그림으로 보기 편하게 올려드렸습니다. 그 밖에도 우리 집이나 사업장을 어떤 방향으로 배치를 하면 재물운이 들어오는 방향이 되는지, 그리고 나를 개운시켜주는 색상은 어떤 게 있는지, 여러분들이 절대 머리 두면 안 되는 방향은 어떻게 보면 되는지, 이렇게 구독자님들이 보시기 편하게 표로 정리해서 달력을 만들었습니다.
2024년은 갑진년 푸른 용으로 힘찬 청룡의 해가 시작되는데요. 이렇게 힘있는 2024년을 잘 맞이하셔서 온 가족이 화목하고 풍요롭고 건강한 한 해를 시작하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